어떡해. 근데 제대들은 e t s try to 들어봐 한번. n this thing up. 저거 0원 guys, again. 100원, okay. ready? Jump! It's no use. So, you can't stop. I'm not sure. I'm 아 o t sure. I'm n You gotta be kidding me. This is the house. Yes! It 도 o u l d a p Yamatai. I think that's something. We found the damn place after all. This wasn't what we expected. Okay, we got to get away. Okay, t h say y u n t h a l s m s involved somehow. They'll e a v Oh, great! h a v e their own Charles Manson too. They're not in it. They're not in it. They're n o 그 다음에 어쩌라고 우리 뭐, 나 해줘야 돼 또? 무너질 것같아 여기서 절로 가서 뛰어갖고 이렇게 서 저렇게 하는 것 같애 저 위로 어. 어. 진짜 도움 안 되네 뭐라도 해봐라 여러들 어? 이것들이! <laughs> 오케이, okay, now what? The other c o u n t e r 뭔가 반대쪽에서 봐 반대쪽 봐봐, 반대쪽. 어. 저기서 저걸 뭔가 터뜨리면 빠바밤 빵빵 해갖고 뭐 되지 않을까? 아, 뭔지 알까? 이거 여기서 땅 쏘고, 어. 땅싸고 절로 가는 것 같아. <laughs> 빵빵빵! 이렇게. 뭐야? 어! 어! 내가 죽겠네 어이 뭐야? 도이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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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지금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어 바닥이 무너진다. 바닥에 아무것도 없어. 에이. 떨어져 보고 싶다. 떨어졌대. 안 돼. 이런 <이건> 큰일났네. 알았어. w a t w e r e you s n This thing's falling apart. Oh, oh, Sounds like a whole mountain is o i n g up. 오늘 돌려 일단. crap! We're starting t fall. 알았어, 동의고 있어. 동의하고 있으라고. 알았어, 하고 있어 임마. 아 진짜 노 없는 놈 막공유안 되는 구만알아어 뭐. 아알고있 <laughs> 어, 우리지아금나라 <나도. 웃음> <하고 있잖아. 야야! 웃음> 떨어져 죽었는데 저러고 있어. <laughs> 관심도 없어. 특순지 <laughs> 말든지. 그러니까 그냥 어떻게 할라는 건지. 알겠어. 그래서 <laughs> 이거 두개 딴 다음에 <웃음> 저거 <laughs> 행기 타고 나서 팀 <laughs> 그 <laughs> 가스 터틀라그 했거든. <laughs> 근데 여기서 뛰어넣고 저기 가는 게 너무 힘들어. 안될것같잖 않아? 그냥 터트려야 되는 거지. 아. 한번 더. 그거는 부족해. 두 개를 다 터트려야 돼. 두 개를, <laughs> 두 개를 동시에. 어이, 어디, 왜. 어디 가는 거야? 아, 이거, 왜이렇올라와 아, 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어, 어두 개를 거시에 이거, 동시에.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아, 빨리 꼬, 빨리 가. Okay. 빨리 가, 빨리! 빨리! 쏘기 전에. 샘과 휘트먼 막사까지 구해야 돼. 휘트먼은 막판 보스로 나올 것 같고, 샘은 죽을 것 같아. 뭔가 애들을 이렇게 살려주면서. 아니야? 오 어! 오, XX! 샘.. 그래도 샘 살릴라고 지금, oh, 어. 이러고 있는데. Oh! Oh.

어, 와, 어, 거지이지 무슨 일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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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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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내가거지 이거지? 다 여기서 죽을 목숨이야지이거살이전차이거뭐하거거야 움직여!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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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와전 <목소리> 터지네 어 좋아 어뭐 어, 이거 어너뭐그랬어 <laughs> 앞으로 그냥 쭉 가고 있었지 왜 그랬대 어 뭐야 왜안 잡어 아야 이 아니야? 저 잡고 와. 가는 거 아니었어? 저 안으로 들어가는 거 아닌가? 음. 저 뚜껑이로 올라오는 거. 아, 아 이거네. 이샤 아라를저으로 돌리면, 안 돼? 음. 지금 몇 명이 죽 거야? 한3 0 0명죽은거 같은데? 지금, 지금, 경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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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메티우스잖아메티우스가야 아, 사진 안 챙기고 그거만 챙겨갈거야? 누구도 떠나지 못한다? <laughs> 아, <laughs> 저건 <저거 웃음> 비행기가 추락하기 전에 들린 일본어잖아 뭐야 <laughs> <말이야>. 히미코의 무덤에서 <laughs> 보인 <보는> 그 의식 메티우스는왜그 <laughs> 의식에 집착하는거지? 그 딸랑 그 하나 챙겨간거야? 그러니까 바보 아니야 얘? <laughs> 가자! 다 죽여버렸다. 어, 다붙내버렸어저기로 가야 된다 이거지. 어휴. 도대체 어! <목소리> <어이구! 오, 목소리> 뭐해? 오 됐다. 죽여야지. 아야. <목소리> 어 이와중에 공격까지. 해? 아, 너 죽었다 이마 아유씨. 아유 저.. 이와중에 공격까지 하셔. 너 죽었다 이마 얘가 미친저막 길이 어디야 저..앞으로 가서 어, 저를 뛰어야 되는 거 같아 아까 제가 뛰었잖아 어그거처럼어이야아짜어이저 위로 올라가야겠다 여기 아니야 아유! 거기 아니라고 여기 아니라고? 그 위에 그돌 이거 찍는, 아, 거 찍는 거 있었어 아 찍는 게 있었어? 그렇다고 합니다 봐봐 저 저거 너무 빨리 됐어. <laughs> 아 진짜 라라 지금 네가 라라를 몇 번이나 죽이는지 알아? 몰라. <laughs> 아 진짜 왜 이렇게 허약해. 아야. 어. 자 애들을 누르시고 위로 올라가시고. 아우. 뭔가. 응. 세모 있었어. 저 놈은? 죽여, 도끼 찍어. 쥐가. I mean, are you okay? What happened? Once they stopped seeing me as a threat, they let me move about almost freely. Clearly, you know, the others were captured. I couldn't free her without a s o m e t i m e s t s e y o u s t s i sure e n r if o u r e n t f r e e i e r e i t s o u t s u e if o not s u r t s e y r e i n s u n e if you're not sure if you're not sure if y o u r 도, 움도안 되는 앤데 그니까 저 봐봐 저 봐봐 노동 <spooky>

Mm. I made the same mistake. Was. Back when I thought ships could reach us and planes wouldn't fall from That's the, the I just want to go home. Oh. I've waited years for this moment. I've given my life. Don't you think I've tried to get away from here, from this place? We are all trapped here. Um. But you, Samantha, you have the power to release us. Many have given up their souls willingly for this gift. The fires are getting worse. 빨리 죽여! The other girls 지금 죽이면 되겠구만. 그래. Yeah, 구경하고 있어. 니미트리, 가르워드 유라이. 니미트리, 가르워드 유엔게미트리야 응. 진짜 오싹하게 생겼다. 니미트리, 난 죽은 목숨이야. 조용히, 에스엠. 조용히, 걱정하지 마. <laughs> 아무 문제 없을 거야. 내 무게 이. 내가 다시 다시 시가겠어 We need to leave before he comes b a 들이기 전에 빨리 나가야. 돼. 어. 박사님, 어. 히트맨. 나 히트맨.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이식트맨 이런 줄 알았어. 히트맨. 히트어 아, <laughs> 사람을 쓰면 되지, 그 위로 왜어 몰랐었어, 요 뭐야, 쟤? 아이 이게, 적 애들의 진행 방향이 음. 딱히 정해져 있지않아고

장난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닌가요? 진짜. 지금 장난하지 마시고요. 장난하지 마시고요. <웃음> 장난. 이게 이제 진짜. 진짜. 좀복하고 화면 좀 돌아오고. 안 죽어? 죽었발 쏴야 되 저. 어! 조심해 조심해 저 바로 있다! 아유! 아유! <laughs> 어조심 조심해 저. 어우 쟤어 쪽에서 여기 양쪽에서 지금 아유! 아유! 어디 가! 아다 우리 바로 다소잠왜안 어, 해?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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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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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원거리 공격을 하는 애들부터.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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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다! 아, 저, 저. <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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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몬> 아, 지금, 장난이 너무 심하신 거아닌가요 아니, 제가 너무 쎄, 제가. 너, 저희 안안으로 봤자, 제가몇발쐈는데 장난이 <몬> 아니었군요. 진심이었군요. 아니 장난인데. <몬> 네, 이제 1 0 0 1 0 0퍼그 뭐야, 아이고! 1 0 0로 이제, 출력 1 0 0퍼 잠깐. 아까는 내가 한 50%밖에 안 됐고, 공명력 네. 1 0 0퍼센이고다안 죽는다. 아이고! 됐지 네, 이게 나의 힘인 힘. 도끼로, 도끼로 죽이면 안 돼? 토끼? 도끼? 토끼로 잡아채기 막 이런 거 토끼. 아, <laughs> 이거밖에 안 뭐야. 안 좋았어? 왜 진짜 쎄다. 뭐. 또 와. 또 와. 잠깐만, 다 모았다. 드디어. 어. 100 힘을 발휘하니까 바로깼죠한100번죽고깼죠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 있잖아, 막 투리저가 3단 변신하는 것처럼. 아유, <laughs> 장난이 너무 심했죠. 음, 처음부터 100포인트 힘으로 발휘하는 거는 그 미호크가 래 아이고. 내거아니까 상관없어. 아이고. 아이고. 이 제, 아이이안아 엄청 세게. 아이고. 마시고요 아이고. 아이고. 는거 봐. 총 역시, 프로클. 아, 여깄다, 여깄 아, 자 아, 인자! 빨리, 빨리, 저 위쪽에 또 있잖아! 죽겠다. 참, 아, 죽었다. 아, 진짜 못하네. 아니, 방금은, 저 시, 시점이 이상해서, 그래서 뭐. 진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나, 왜 이렇게 아, 짜증내세요 아, 지금 짜증내시는 거예요? 네 아, 짜증내는 거 맞는데요. 참나. 못야넌 뭐냐? 어, 피아노? 아, 피이노피아 피아노. 피아 피아노. 피아노. 피 피아노. 피아한피 피아노. 피아피하노피아피아아노아아아아아야이이 쟤, 쟤 근접공격 면역이었어, 쟤. 지금 <laughs> <쟤 웃음> 근접공격 면역도 있어? 어, 있어. <laughs> 어... 그니까 이게 그 싸움꾼 스킬 중에 강한 상대 뭐 때리기 뭐 이런 게 있더라고. 음. 그거 왜안 찍었어? 싸움꾼인데. <웃음> 어? <웃음> 어? 못 <laughs> 찍었어. 안 찍은 거 아니야. 그쪽이다. 쟤는 잡기 쉬워, 솔직히. 쟤는 이렇게 잡기 어려운 건 아닌데. 봐안 죽었잖아. 쟤다 강한 애들이야, 저. 저흰 옷들 있잖아. <laughs> 나가한는거데야아이부에이한지가고여어지아 p 이이뭐 방패도 왔어? 아유. 어이구 미안해 얘기하네 어어네 어이구 어이구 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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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어이자어어어이어이이이 딱딱이 재밌다. 와, 어, 진짜 여기 너무 숨막힌다 진짜. 어. 이제 제발 나오지 말아라. 야안 나올걸. 어. 딱딱이 되게 좋은데 이거. 빨라져서 그래. 어? 센 어, 어디 갔어? 아, 어, 탈출했는데. 내 말이야, 쟤쌤 찾으러 갈거 같대니까. 어 뭐야 저거 you. Find one. 터미네이터야? <laughs> 오유벽 어, 부시는거 봐 어, 대박 <laughs> 오 어유 어떻게 잡아야 돼? 가트가 <laughs> <이벤트가> 발생 <laughs> <탈모가 아니라. 웃음> 저 뭐야 수 오늘 이용하는 거 없을까? <laughs> 일단, 가까이 가봐야지. <laughs> 어, 여기, 돌 찍어갖고 올라갈 수 있어. <laughs> 어, 걔는, 뭐, 천리 아니야? 여기 올라오고 있어. 쟤 따라서 올라오고 있어. <laughs> 오, 저기로 갈수 있어. <웃음> <웃음> 으아, <laughs> 아, 이 치마라, 야 어차피 여기서 못 쏘겠지 뭐 떨어지지 뭐떨어졌다가 이상한 총을 줍지 뭐저 유탄 발사기 얘도 참 멍청해 네, 바로 쏴죽여야 뭐. 돼. 둘러떼굴떼굴 잡아갖고 차! 유탄 발사기 이렇게 아... 이벤트 끝나면서 떨어지는 걸 맞아서 죽은 거야 내가 그러니까 아... 두개 쐈잖아 유탄 발사기 하 아... 설마? 자! 득템했다! 얼른 달아야지! 생우기 업그레이드! 뚝딱뚝딱! 뚝딱. 완성! <laughs> 스르탄 발사기야. 여기서 뿅! 하면 뿅! 하고 나가. 그... 시체 득템 안 해도 돼? 시체가 없어. 어? 살아났어. 뭐야? 산산조각 났나? 이벤트라서 그런 것 같아. 어디로 올라가는 걸까? 행정보능. 어 저기 저 유탄 발사기로 폭파시킬 아, 수 그런 있나? 그래 도망가라 나에겐 류탄이 있다. 뭐? 짠 루프판트 이긴 대박. 이래 와도 죽을 줄 알아? 꼴라 이리 죽였어. 이대 하지만 나 도쿄는 <laughs> <laughs> 야오다 놈들이야. 오다쎈 놈들. 도망쳐. 너, 야, 아유. 오, 맞다. 좋았다. 좋았다고 합니다. 역시 과한 흥분은 건강에 안 좋습니다. 어, 오늘 참 흥분 많이 하시네요. 뭐 어, 음. 장난도 심하게 치고. 세력의 불로 따라 서렸어 피곤했어요. 피곤했어 장난도 심하게 치고. 그럼 음, 흔든다 하고 그래! 그 멍청이 멍청한 놈들! 난 수류탄이 있지! 반죽을줄 알아! 얘, 니들 수류탄 쓸때 얼마나 화난 줄 알아? 이놈라도 죽어라, 좀. 사건도 빨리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앗, 젠장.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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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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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 내가 탈출했다. Oh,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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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laughs> 안, 안 되는 <웃음> 거 <웃음> 아니야? <웃음> 안되네 여기서 쏘면 되지 않을까? 아니 여기 안들어가는거 아니야? 안죽었어? 수류탄이 거의 떨어졌는데 안죽네 쟤도 나를 수류탄 쏠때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 딱딱기도 업그레이드 해봐 지금 그러니까 딱딱이가 최종목이래 밑에 캠프있다 얘들 여기서 막 스챗 나동무를 다니데 일기 써야지 일기 안써 지금 너무 바쁘니까 어 지금 2000 모았어 뭐 업그레이드 할수 있지 않을까? 아 샷건 소이탄 어휴, 샷건 엄청 세게 보여, 이제. 근데 업그레이드 해야 돼. 지금 애들이 너무 세졌어. 어. 더비 쉽게 해줄 어떻게 할까? 샷건을 업그레이드 할까? 딱딱이를 업그레이드 할까? 뭐가 더 좋은데? 쓰게 샷건이 더 좋지 않아? 어, 그렇긴 해. 근데 샷건... 딱딱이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샷건 해! 그래. 음. 소이 탄. 소이 탄. 이 불타 맞습니다한 개머리판 개머리판 탕창 용력풀업끌오 딱딱이도 업그레이드를 남은걸로 해버려 어 아. 테미지 안정성 안정성이 필요해 딱딱이 너무 하늘로 올라가. 아, 그래? 어. 한번 봐볼래? 오지 좀 괜찮다. 오지 어, 좀 괜찮아? 어. 모르겠지. 어, 모르겠어. <laughs> 원래 막 하늘로 막칠렐레팔렐레 올라가는데. 자, 이렇게 올라가서. <laughs> 지금 메티어스도 안 죽었지. 메티어스? 어. 안 죽었어. 메티어스. <laughs> 출연 보스로 나올것 같네. 근데 메티어스보다 세미. <laughs> 될 아, 세미? 어. 샘샘 피자 가게니까 히미코가 돼갖고 막 <laughs> 등이 등에 매, 매단 게뭔거같아 그러면서 차라리 날 죽여줘 이러면서 그런 거 같긴 <laughs> <laughs> 저거 안 먹어? 엄마, 오빠, <웃음> 새끼, <웃음> 일곱 개밖에 안 먹어 박스에 싼끼 7개밖에 안 들어 오오오 뭐해? 피 어? 저기 진짜 많아. 어. 어? 쌤이야. 쌤. 어떻게 샘과 해야 돼? 쌤과 합류하래. 어 여기 저거 있다. 쌤 쌤. 칠나인. 우와우. 자 내가 다주게 주겠다. 왜냐면 나 지금 무기 없게 됐거든. 뭐야? 한쪽으로 경우로... 아 점프해서. 쏠 때마다 이렇게 빠져야 돼? 좀 멀리서. 오! 왜안 죽어? 위에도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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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에도 있어. 앞에서 <laughs> 아, 수류탄 터져도 안 죽는데, 얘는? 어, 얘는 튼튼해. 얘는. 어. 어, 맞네, 3개 어! 어, 도대체! 아잇다! 아잇다! 죽었나? 상대기. 다 쓸어버리겠어 뭐죠? 뭐야 이게? 오우! 오가 오우.. 뭐지 저거? 어.. 벌꿀깔팬님 어서오세요 <laughs> 아니 벌꿀커피님이야 아, 그래. 뭐 어디서 던져 얘? 어디지? 아저 아래? 딱 탁! 딱 탁! 탁! 올라왔어! 올라 뭐야 저 멍청한 니왔어 아유. 다 죽었나? 거 같은데? 어 아니야 아직. 어떻어어 어쩔 어어어 어쩔 났어. 어쩔 났라어어어 냥 그냥... 났어. 너무 구석진 대로 숨었는데 이거. 지금 또왔딱이